안녕하세요. 저는 지능로봇연구단 선임연구원 양성욱입니다. 현재 임상에 적용되고 있는 수술 로봇은 이제 master slave 기반이라고 해서 이제 의사가 카메라를 통해서 그 환부를 보면서 원격으로 환자 곁에 있는 커다란 로봇을 조정하는 이제 그러한 방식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식의 수술 로봇은 수십 마이크로미터에 이르는 병변 조직을 정밀하게 치료하거나 제거해야 하는 이제 이른바 미세 수술에서는 그 적용이 매우 제한적인 상황이고, 병변의 부위에 접촉 시 이제 직관적으로 힘을 전달하는데도 이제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제가 연구하고 있는 handheld 타입의 수술 로봇은 의사가 직접 초소형 handheld 로봇을 손에 쥐고 미세정밀 수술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수술 로봇으로 자연스러운 손의 움직임을 그대로 전달하면서도 미세 손떨림을 보정하는 것이 가능하고 수술 도구 끝단에서 느껴지는 힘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방식의 수술 로봇은 기존 수술 로봇으로 접근하기 어려웠던 눈 안쪽에 발생하는 망막 관련 질환의 미세정밀 수술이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최근에는 이러한 handheld 로봇과 광진단 치료 기술을 결합해서 난치성 뇌종양을 실시간으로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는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뇌는 위나 폐와 같은 다른 장기와 달리 삶의 질에 직결된 그런 장기로서요. 이제 종양을 치료한다고 보면 이제 그 종양의 조직을 최대한 절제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규칙이 있는 반면에 이제 뇌를 기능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 기능을 보존하기 최소한으로 절제해야 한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모순된 개념의 치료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그 뇌종양 치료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handheld 로봇을 이용해서 뇌종양 병변 부위를 정확하게 타겟팅하고 빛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병변을 정밀하게 진단하면서도 빠르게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 적용되는 로봇 기술은 무엇보다도 안정성이 우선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사람이나 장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이를 적용하기 위한 신뢰성 있는 기술의 개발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handheld 로봇 연구는 손에 쥐는 로봇의 원하는 움직임과 미세 손떨림이 공존하는 상황에서 저희가 원하지 않는 손떨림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기술이 이 handheld 로봇 기술의 이제 핵심인데요. 미세 손떨림은 건강한 사람이면 누구한테나 이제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 진폭의 크기가 대략 머리카락 이제 굵기 하나 정도로 굉장히 작지만 일상생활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지만 이제 미세 수술에서는 그 수십 마이크로미터 병변을 핸들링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미세 손떨림을 제거하는 동시에 원하는 움직임만 실시간으로 찾아내고 이제 시간 지연 없이 전달해야만 이제 handheld 로봇에서 손떨림이 제거된 자연스러운 그런 모션을 수술 도구 끝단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구를 위해서는 이제 그 손떨림을, 미세 손떨림을 찾아내는 인공지능 연구라든지 영상 기반의 손떨림을 보다 더 정확하게 보정하고 수술을 자동화할 수 있는 이런 연구도 저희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